네, 반갑습니다. 우리 소장님 그리고 연구원 여러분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기업 입장에서는 이제 이 주어진 환경 속에서 얼마나 우리가 성공할 수 있을까, 더 많은 이익을 낼 수 있을까, 뭐 이런 것들을 아마 연구하는 게 주축이 될 수 있을 텐데, 이 환경을 어떻게 바꿀까 라는 부분도 실제로 많은 관심을 갖고 연구를 하시는지가 좀 궁금했어요. 탄소 국경 부담금이 곧 몇 년 안에 이제 유럽이나 이런 데서 부과될 텐데, 그에 대한 대비책을 정부에만 맡겨놓고 민간은 운명에 맡기고 따라갈 거냐. 제가 친노동 인사인 건 맞는데, 친노동은 곧 반기업이다, 이런 인식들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. 다행히 우리 국민들이나 경제 전문가들은 광역단체장 중에서는 제가 가장 압도적으로 친기업적 인사라고 평가해 주셨더라고요. 놀랍지 않습니까? 실제로는 저는 친기업과 친노동이 양립 불가능한 게 아니다. 사실은 가장 친노동, 친기업적인 게 가장 친경제적이다. 노동과 자본이 협력적이지 않은 상태에서 과연 경제 성장 발전이 가능하겠냐, 기업 발전이 가능하겠냐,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아까 오면서 농담으로 삼성이나 이런 데서 막 기본소득 얘기도 좀 해보는 게 어떻겠냐. 제가 사실 이재용 <laughs> 부회장님한테도 그 얘기했어요. 근데 그게 왜 그 말씀을 드렸냐면, 미국의 글로벌 디지털 기업 CEO들 중에 우리가 아주 잘 아는, 예를 들면 일론 머스크도 그렇고 빌 게이츠도 그렇고 마크 저커버그도 그렇고, 이 사람들이 기본소득 제도를 도입하자고 하지 않습니까? 왜 그럴까? 근데 이게 디지털 기업들의 특성은 영업이익률이 엄청 높다는 거 아니에요. 영업이익률이 높으니까 나중에 결국 시장이 고갈될 걱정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. 전부 다 시장이 다 죽는 거죠. 결국 수요가 사라진다. 그렇게 되면 결국 기업의 생존 자체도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. 자본주의 시스템 자체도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. 우리가 정말 그런 점에 대해서 근본적인 고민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일단 그 얘기도 한번 제가 좀 듣고 싶습니다. 어쨌든 대한민국 최고의 민간경제연구소를 방문하게 됐는데 저도 좀 많이 배우고 가면 좋겠어요. 저한테 묻지 말고 많이 가르쳐 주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